M B C Everyone.
좀 내가 탁 알아차리고 이 사람을 잡고 싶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어, 그 일본의 그 심리학회가 있어요.
예.
그 심리학회에서 바람피는 남편을 캐치하는 방법에 대한 아주 간단해.
우와! 아니, 그런 위험한 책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그것만 피하면 되겠네요?
<laughs> 그렇지, 우리는 그만
어, 책
그,
피하면 되지.
제목도 책 제목도 멋있어.
그것만, 그것만 피하면 되지.
그 책을 빨리 불태워야 되겠다.
어, 뭔데요, 뭔데요?
제목, 제목 뭐예요, 선생님?
구라필살기.
어? 아, 뭐, 그게 제목이에요?
아이고.
어, 오모시로 심리학회에서 쓴 책이에요.
거짓말 필살기.
아, 그래서 보면은 최근에 남편이 조금 의심적인 행동을 해.
와, 그래. 예.
퇴근이 늦거나 주말에 뭐 낚시를 간다거나 뭔가 이런 느낌이 딱 있으면 다음날 남편이 딱 퇴근할 때 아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어, 당신 근데 요즘 뭐 좋은 일 있어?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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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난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완전 무섭다. 내보고 무슨 바람 펴나 물어본 것 같은데, 약간?
요 멘트야. 딱 요거야. 근데 이럴 때 정말 바람을 안 피고 아무런 어떤 느낌이 없는 남, 그 남편들은 어, 왜?
예.
뭐 당신은 뭐 좋은 일 있어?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냥 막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데 실제로 뭔가 어떤 something이 있는 그런 남편들은 어, 얘가 뭘 알고 있나?
뭐, 어. 예.
와, 고민 장난 아니겠다.
어, 얘가 뭐 이런가? 라는 느낌에 어, 아니?
머뭇거리.
왜? 왜가 나오는 거야, 왜? 이게 여자분들이 남자들 거짓말 캐치할 때 가끔 쓰는 전략이에요. 죄진 사람은 알아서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의 대처는요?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아니 무슨 대체할 게 해서 그냥 똑바로 살면 되지. <laughs> 대체 방법이 뭐 있어?
그러니까, 똑바로 하시면 되죠.
아니, 아니 뭐냐면 이렇게 시청자 중에서
아, 근데 필요해.
아,
유사시에 필요하지.
대체할, 대체할 지금 상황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럼
아.
그런 사람 똑바로 사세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상대를 너무 좋아하면 얘한테 음. 올인하는 게 아니고 얘한테 쓰는 시간만큼 나한테 써야 돼.
아.
그게 포인트.
그래.
진짜 그래.
우리도 우리의 시간을 갖고, 오늘 그러면 우리끼리 한잔 합시다.
그래, 우리끼리 좀 그래,
그럴까? 그래.
예.
그래.
우리의 시간을 좀 갖자,
그래.
우리끼리
그래.
그래, 그래.
한잔하고, 예?
어, 우리의 시간을 갖자.
야.
여자친구한테 전화 한번 배시다. 딱, 안 해야 된다.
배시, 배시.
저, 나이트 가고. 우리 시간 가져야죠.
우리의
아, 땀난다.
예.
아.
발전 시간.
절대 전화기 없게요.
그래.
야, 이거
일단은 여자 오늘, 오늘 한잔 해.
아니야, 자기 개발이지.
그래.
자기 개발.
여자, 그런 거 하고.
자기 개발!
이게 여자친구를 위해서 그러는 거야.
자기 개발! 어, 자기 개발! 해야죠, 자기 개발.
사회성, 사회성,
예?
여자친구를 위해서.
자기 개발.
사회성, 친화성.
아, 아, 참.
요게 그 나쁜 거긴 한데 명분은 그럴듯하네요.
그럼요.
예. 이게 변심의 핵심은 뭐냐면 변심은 뭔가 상대가 그 느낌을 받잖아요?
예.
그러면 클레임이 들어와요, 반드시.
예, 예.
그러면 또 이게 변심을 안 한 상태에서는 클레임이 들어오면 어느 정도 수용을 좀 해.
어.
음. 그런데 변심한 사람들은 상대가 클레임을 해도 개의치 않죠. 어.
아, 자기 할 거 그대로.
스킨십 하려 그러면 아, 이런 것도 해요.
맞아요. 화나면 스킨십도 못하게 이렇게.
어.
그게 좀 이상하네, 이게.
어, 진짜 그래, 맞아요. 근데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화나면 못하게 한다니.
아니.
화나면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여자친구가 화가 났을 때 뽀뽀를 하라면 내한테 어떻게 들리냐면요.
그게 아니라.
아그가 입을 열때 거기에 뭘 넣어줘.
이게 변심이 사실 좀 어려운 주제예요, 이게. 이게.